IPO 공모주 종목 진캐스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기 평가 점수 및 투자 의견은 마블랩에서 주관적으로 평가한 항목으로 실제 회사의 사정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 이용에 따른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으며 이용자의 투자 결과에 대해 어떠한 법적, 경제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진캐스트는 액체 생검 기반의 암 진단 기업으로 유전자 증폭 시 발생하는 백그라운드 노이즈를 제거하는 에이디피에스를 개발하여 액체 생검의 가장 큰 장애물로 꼽히는 검출 민감도 저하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액체 생검은 이천십오 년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교가 선정한 십 대 미래 유망 기술 중 하나로 선정되었으며 진캐스트는 코트 디엔에이 액체 생검 전문 기업으로 회사의 탁월한 검출 민감도는 암의 치료 옵션을 다양하게 하며 표적 항암제의 개발 성공률을 높이고 암의 관리 방법 향상, 암의 조기 진단을 가능하게 합니다. 진캐스트의 에이디피에스를 이용하면 액체 생검의 검출 민감도를 영 점 영일 퍼센트까지 향상시킬 수 있는데요. 이는 일만 카피지의 정상 유전자 중 일 카피의 암 유전자 돌연변이를 검출할 수 있음을 의미하며 현존하는 액체 생검 기술 중 최고 수준의 검출 민감도로 암 조기 진단이 가능한 진단키트를 개발했습니다. 또한 진캐스트는 원천기술 에이디피에스의 massive multiplex 기술을 접목한 고민감도 다중암 유전자 진단 기술인 디지털 에이디피에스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를 활용하면 최고 영 점 영일 퍼센트의 검출 민감도로 동시에 수십 종의 암 유전자 돌연변이를 검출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에이디피에스를 기반으로 폐암 패널과 췌장암 패널의 시제품을 개발 완료했으며 본격적인 임상을 거쳐 상용화할 계획입니다. 에이디피에스 기반의 단일 암 유전자 진단 검사 키트는 치료 결정을 지원하는 동반진단 시장에 진입하고 디지털 에이디피에스 기반의 다중 암 유전자 진단 패널은 암 조기 진단 및 미세잔존암 검사 시장에 진출할 계획입니다. 진캐스트는 에이디피에스를 이용해 치료 결정, 모니터링, 동반 진단 등 기본적인 정밀 의료 사업을 하고 보조요법, 선행요법에 특화된 동반 진단, 고형암의 미세잔존 질환 검사 등 초고 민감도가 요구되는 암 진단 분야에 진출하기 위해 다양한 글로벌 기관과 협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미국 에스앤피 오백 소속의 대기업과 천이백오십만 달러 규모의 라이선스 아웃 및 효소 공급 계약 체결을 통해 회사 원천 기술의 해외 시장 경쟁력을 증명했으며 녹십자, 엑세스바이오 등 에스아이들과 협업해 국내외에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기로 하는 등 매출 확대와 해외 시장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진캐스트는 의료 에이아이 전문기업 딥노이드와 함께 영상진단과 액체생검 코트 디엔에이 진단의 결합을 통한 폐암 조기진단 공동 연구개발을 추진하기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영상진단과 분자진단을 병행하는 진단법은 현 시점에서 암의 조기진단 가능성을 높여주는 방법 중 하나이며 이미 유럽, 미국 등 의료 선진국에서 많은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출 민감도를 구현하는 진캐스트의 기술과 정확도 높은 의료 영상진단 솔루션을 보유한 딥노이드의 기술을 병행한다면 빠른 시기에 암 조기 진단의 임상적 효용성과 유효성 확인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진캐스트는 기술 특례 상장을 위한 기술성 평가를 통과하여 지난 칠월 한국거래소에 코스닥 상장을 위한 예비심사를 청구했으며 상장 주관사는 케이비증권입니다. 다음은 최근 삼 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매출액은 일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육십사억, 순이익 마이너스 이십팔억 원이며 이천이십삼 년 기준 매출액은 일천만, 영업이익 마이너스 사십구억, 순이익 마이너스 구십칠억 원입니다. 발행 주식수는 육백오십일만 팔천칠백십구 주이며 현재 장외시장에서 거래되고 있지 않아 현재 가격은 확인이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액체 생검 시장의 전망 그래프와 동일 산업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 진캐스트의 선별적 유전자 증폭 시스템 에이디피에스는 다른 액체 생검 진단법보다 검사가 간편할 뿐만 아니라 검출 민감도가 십 배에서 백 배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혈액단 한 방울 오 밀리리터로 조기 암 진단이 가능하며 일 시간 삼십 분 만에 기존 비용 십분의 일 수준에서 검진이 가능합니다. 약점으로는 매출액이 사실상 없는 수준으로 영업 손실과 단기 순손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자산에 비해 부채가 과도한 상태로 완전 자본 잠식이 지속되고 있어 기업의 영속성이 저해되고 있습니다. 기회로는 피씨알 기반 액체 생검 암 진단 기업 중 국내 최초, 세계 두 번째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의료기기 삼 등급 피엠에이 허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략적 투자자인 녹십자, 엑세스바이오와 긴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추후 자체 암 조기 진단 및 검진 사업으로 영역 확대가 기대됩니다. 위협으로는 기술 특례 상장을 노리는 진캐스트는 미래 실적을 기반으로 가치 산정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실적 불확실성 때문에 기업 내재 가치보다는 IPO 시장 및 증시 상황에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진캐스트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일 점 팔팔 점이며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육육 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이 점 육영 점으로 바이오, 건강 헬스케어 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진캐스트의 액체 생검 진단 기술은 검사 절차가 간편할 뿐만 아니라 비용 역시 기존의 십분의 일 수준으로 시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 볼 때 글로벌 바이오 기업의 기술을 이전함으로써 발생하는 매출액의 증가가 기대되고 협업을 통한 새로운 매출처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현재 장외에서 거래가 되지 않은 종목으로 가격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중립 의견을 내지만 보수적으로 보면 육백억에서 칠백억 원, 시장 분위기가 좋다면 천억 원의 시가총액까지 도전해볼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마블랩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